오늘은 안녕. 오늘은 무창포에 왔는데요. 한번 오늘도 해루질을 해보려고 해요. 오늘은 이빨, 이빨 빼고 왔고요. 어, 오늘은 저는 그냥 물고기나 그런 거 잡을 거고, 엄마 아빠는 낙지, 낙지에 잡을 확률은 별로 없지만 엄마 아빠는 그 대신 맛조개나 조개를 잡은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이걸로 이거 주, 주방에서 쓰는 걸로 우럭, 우럭 한 마리를 잡았어요.
금지체장이 있어서 얼른 놔줘야 돼요.
맞아요.
그리고 오늘은 꽃게하고 박하지 이런 걸 좀 잡았습니다.
꽃게도 하고 이거요. 이거 엄청 큰 놈이에요, 얘.
물리면 아파요. 우럭은 얼른 놔주세요.
네, 우럭은
자, 바다로 잘가 하고 보내주는 거예요. 안녕, 잘가.
안 되겠다.
아니야, 놔주면 가요. 무창포에 와서 오늘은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 와, 다 매우시.
배 한번 보여줘 보세요. 수컷이네요.
오늘은 뭐 꽃게들을 잡아봤고요. 아주 많은 생물들을 잡았어요.
오늘은 아쉽지만 이제 가야 될 시간입니다.
잠깐만요. 여기 물고기.
걔도 놔줘야죠.
어, 어떻게 놔주래? 어떻게 놔주냐? 얘 엄청 빨라. 너무 여기다 놔, 놔, 놔.